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. 지금은 레위기 십구 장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. 구. 너는 센 머리 앞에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라. 나는 여호와니라 하십니다. 삼십이 절. 기억 삼 절에서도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공경하라, 경외하라 하셨는데 여기서 함께 다루기 위해서 그냥 지나쳤는데 성경은 하나님 경외와 부모 공경을 같은 반열로 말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왜냐하면 부모는 한 가정에 있어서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것이 창조 원리의 순리인데 죄가 들어옴으로 뒤집혀져서 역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. 그러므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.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하심은 뒤집어진 역리를 순리로 회복시키는 역사임을 명심해야만 합니다. 아, 니은 나아가 성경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둘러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여기고 있다는 점입니다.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합니다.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십. 그래서 타국인이 너희 땅에 우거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삼십삼 절 기억 너희와 함께 있는 타국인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. 너희도 애굽 땅에서 객이 되었더니라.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십니다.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너희도 애굽 땅에서 객이 되었더니라는 말씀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고마워의 찬송가를 작사한 존 뉴턴이 좌우명으로 삼은 구절이라 합니다. 우리의 구원 얻기 이전 상태가 어땠는가를 잊지 않는다는 것이 이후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비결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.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나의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. 나는 여호와니라. 삼십육 절 하반절에서 삼십칠 절. 도표에 나타난 대로 나는 여호와니라는 말씀을 무려 열다섯 번이나 반복적으로 강조하시는데 그래도 잊을 수가 있단 말인가? 십일 번 묵상해 보겠습니다. 기억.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. 니은 너도 애굽에서 개, 객이었다는 이전 상태에 대해서. 디귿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는 신령한 의미에 대해서.